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행을 떠나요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때 개그계를 주름 잡았던 옥동자 정종철 씨가 있습니다. 아마 많이들 그를 아실 것입니다. 어, 그 부인 황규림 씨는 방송에 나와서 내 남편 옥동자는 정우성을 닮았다라는 망언을 했습니다. 저는 그때 그 방송을 보면서 아, 이게 사랑의 힘이구나라고 느꼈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차은우와 카리나가 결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면 눈에 콩깍지가 씌인다고들 합니다. 예, 좋게 말하면 사랑의 주관성이고 사실은 속는 것입니다. 아, 객관적 판단력이 흐려지고 물리적 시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앞에 두 사람은 여전히 기꺼이 서로에게 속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우리를 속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길로 우리를 가게 만듭니다. 저는 목사로서 집사님이나 권사님들, 어머님들에게 가끔씩 물을 때가 있습니다. 어쩌다가 남편분과 결혼하셨어요? 라고 하면 다들 제가 미쳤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어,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자기의 힘으로 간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랑이 아니었다면 갈 수 없는 길을 가게 되었노라. 사랑이 나를 여기까지 끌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랑이 우리를 끌고 갑니다. 어, 그 사랑에 속아서 따라가다가 보면 거기에는 반드시 내 인생에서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때문에 사람들이 기꺼이 사랑에 속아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어, 사랑에 자신의 삶을 내어거는 것입니다. 오늘부로 이 두 사람, 전서준 군과 박소연 양은 사랑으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여행이란 무엇입니까? 낯선 곳, 낯선 환경 속에 들어가서 마주하는 것들 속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행지에 가서 여기는 왜 이 모양이냐, 왜 이런 식이냐라고 따지는 사람은 여행을 가면 안 됩니다. 내가 이런 거에 약하구나, 여행을 가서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거를 잘 몰랐구나 라고 여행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해야 합니다. 결혼이란 서로가 서로에게 여행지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신혼여행을 갔다 오면 여행이 끝난 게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배우자라는 기상천외한 여행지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전서준 군은 박소연이라는 여행지를 통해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박소연 양은 전서준이라는 여행지를 통해서 또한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랑의 여행은 영화적 장르로 말하면 로맨틱 코미디로 출발하여 어느 날 부부싸움을 할 때는 블록버스터 액션에 가까울 것입니다. 그러나 여행지를 탓하지 마십시오. 자기 자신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이 여행에 대한 가이드로서 말씀드리자면 오늘 시작된 이 여행은 우리의 본향집인 천국에서 끝나게 됩니다. 사랑으로 시작한 이 여행은 더 놀랍고 풍성한 사랑으로 열매 맺고 마무리 짓게 될 것입니다. 사랑으로 시작한 이 여행을 통해 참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헌신과 희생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지고는 못 살던 사람이 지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옳은데 당하고 웃는 바보가 되고 멍텅구리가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러셨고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그러셨습니다. 이제 전서준 군과 박소연 양이 서로에게 그럴 차례가 된 것입니다. 이 가정이 또한 세상을 향해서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은 구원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박소연의 사랑이 전서준을 구원한 것입니다. 전서준의 사랑이 박소연을 온전케 한 것입니다. 이제 둘이 사랑으로 가정을 이루어 이 가정의 사랑으로 그 주변을 구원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가정의 사랑으로 그 주변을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가정의 사랑이 온 세상을 향해 번져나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신랑 신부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위에 손을 얹어주시면 되겠습니다.